네, 신당에 구정맞이를 하려고 음식을 올려놓기 시작했어요. 지금은 두 군데, 세 군데를 준비를 해야 될 상황이라 인천 신당과 차례 준비도 해야 돼서 수원 신당은 먼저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. 성수님들 올리고 내일은 공양하고 나물과 고기를 올리고 떡도 올려놓고 그리고 인사드리고 인천으로 올라가서 신당에 또 올리고 차례를 준비를 해야 되고 밤에 천신기도를 하기 위해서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올려놓고 성수님 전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